김영재 주사. 지금 김영재 씨가 청문회 나와가지고 나는 주사 놓은 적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김영재 원장이 박근혜에게 여러 차례 미용 시술을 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게 세월호 당일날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한 번도 그것을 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일단은 국가 원수에 대한 의료 행위 자체가 국가 안보랑 직결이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이거를 비선진료 자체가 금지된 상황에서 이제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됐고, 이것 자체도 문제일 뿐더러 지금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청문회 자체, 청문회에 나와서도 지속적으로 본인의 혐의를 부인했었기 때문에 위증 혐의로 이제 고발해 줄 것을 특검이 요청을 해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김영재 부분은 명백하게 각종 특혜를 엄청 받았거든요. 대통령 해외 순방하는데 꼭 데리고 가거나 정부 예산까지 받았고요. 그래서 그 박채윤 씨 구속됐죠 이미.
네.
이런 사람들이 특혜를 받고 그러면서 불법, 엄연하게 불법인 비선진료까지. 근데 왜 그 세월호 당일날 행적 중에 무슨 그 톨게이트 영수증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뭐 사인을 뭐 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상 뭐 증거가 확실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일단 주사 놓은 적이 있다는 것은 밝혀냈기 때문에 사월 십육일 날 주사를 놓은 사람이 김영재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지고 있는 거죠.
예, 예.
왜 거짓말을 했겠어요?
그날 뭐 항정 그 기록하는 기록지 자체도 좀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에 피알피 시술을 하려고 했어, 뭐 이렇게 준비했었다, 뭐 이런 부분도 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김영재 원장이 조금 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하나 했는데, 박근혜 얼굴에 칼을 댄 시술을 한 게 자기 말고도 한 명이 더 있다고 그래요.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에스비에스 취재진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야, 또 이 사람이 누구냐? 그럼 사월 십육일 날 자기가 안 했다고 지금 뺑기치는 건가? 뭐 이런 의심도 들고요. 아마도 김영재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피부과 주치의인가요?
예, 정기양 연세대 교수요.
아, 그분, 예, 자문이, 예, 그분도 지금 위증 때문에 고발될 거죠.
자문의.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고발될 거죠. <laughs> 고발될 거죠.
아직 되진 않았잖아요.
음, 음.
음, 하겠다고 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박근혜가 청와대에서 했었던 일은, 그러니까 주치의라는 엄연한 그 국가 원수를 치료와 진료를 담당하는 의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문의, 그다음에 또 심지어는 자문의로 선임되지 않았던 이런 비선 의사들까지 섭외를 해서 그 안에서 성형 파티했다라는 게 여실히 드러난 겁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요, 자문의는 법적으로 공식으로 있는 자리고요.
예.
주치의가 전공이 있잖아요. 뭐 사, 이번에 서창석만 해도 산부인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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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문의들이 몇십 명, 뭐 이삼십 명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등록되지 않은 사람은 다 불법인 거예요.
음.
그런데 이 김영재 그 측근이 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김영재 원장이 얼굴에 시술을 하면 절대 멍이 안 드는데, 다른 사람이 시술을 해서 멍들었을 경우에 김영재 원장이 직접 가서 그 멍든 부위를 다시 시술하는, 붓기와 멍든 걸 빼주는 것, 이런 거를 했다.
어.
이런 증언들이 나오고 있어요.
에이에스까지.
어허. 아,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군요. 참 어렵다 정말.
예.
아유.
아,
근데 아까도 이야기 말씀드렸지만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나오는 보도로는 그렇습니다. 유의미한 사실을 찾지 못했다. 근데 그쪽에서 만세를 부를 이야기가 아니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반증이 확실해지는 거죠. 뭐 찾을 수가 없죠.
의미 없는 행동들만 했다는 건가요?
예. 유의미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보고가 들어갔는데 지시 내린 게 없잖아요. 다 거짓말이었다고 지시 내렸다고 하는 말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지시 내렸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잖아요.
예.
그래서 청와대 홈페이지에 막 뭔가 쉴드를 쳤지만 특검에 제출할 수 있는 자료는 단 한 가지도 없었고 헌재도 마찬가지고요. 대통령은 지시했다라고만 이야기하지만 통화 기록도 모두 어떤 것도 제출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박근혜의 탄핵 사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겁니다. 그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증거가 나올 수가 없죠. 만약에 말이에요. 정말 중요한 무슨 선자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약속을 해놨는데 이 사람이 무슨 불효불급한 이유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자다 보니까 무슨 약을 처먹고 자가고 한 일곱 시간 동안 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그 시간 동안 뭐 했냐는 잤다는 말은 못하겠고 뭔가를 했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뭔가를 했으려면 잠깐 동네에 슈퍼를 갔다라든지 잠깐 외출했다라든지 뭔가 근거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동네 씨씨티비라도 틀어보면 전혀 하지 않아서 유의미한 증거를 찾는 게 사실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 아무 나쁜 짓을 하지 않은 것을 증명한 게 아니고 탄핵 사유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에 일종의 간접 증거가 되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흠.
예.
아, 그러니까 국민 생명권 보호 의무 위반 쪽에서 무엇인가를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탄핵 진행되고 있는 거고, 지금 유의미한 것은 찾지 못했다라면 그거에 관련돼서 어떠한 구조조치라든지 적극적인 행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음. 음. 음.
그런 결론이 나서 부작위가 된 거. 이렇게 확인, 확인을 해준 거예요, 특검이.
그러니까 원래 시작이 부작위인 거고 특검은 형사법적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해서 위법사항이 있는지를 찾아냈는데 못 찾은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계속해서 지금 헌재에서도 형사법적으로 풀려고 하는 대리인단과 헌법적으로 풀려고 하는 헌법재판소에 있는 재판관들이 대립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간단히 말해서 이거예요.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 박근혜가 뭘 못했다라고 하는 게 형사적으로 처벌하기 좀 힘들어요. 안 했다라고 하는 게. 근데 대통령의 자리는 부작위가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급박한 상황에서 국민을 위해서 뭔가를 안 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탄핵 사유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혼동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번 탄핵 국면의 초창기 때 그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정답이에요, 그게. 김무성하고 추미애 대표하고의 자리에서 나왔던 그 행상 책임이 바로 다시 한번 이용되는 거예요. 국민을 대하는 태도. 형사 책임이 아니고 행상 책임이다. 국민을 대하는 태도다. 그런 이야기여서 간접 방증이 된 거죠. 내가 그 사람이 일곱 시간 동안 뭐 했냐고 막 찾았는데 없어. 왜? 잤거든요.
원장이 직접 가서 그 멍든 부위를 다시 시술하는, 붓기와 멍든 걸 빼주는 것, 이런 거를 했다.
어,
이런 증언들이 나오고 있어요.
에이에스까지.
어허. 아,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군요. 참 어렵다 정말.
예.
아유.
아,
근데 아까도 이야기 말씀드렸지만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나오는 보도로는 그렇습니다. 유의미한 사실을 찾지 못했다. 근데 그쪽에서 만세를 부를 이야기가 아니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반증이 확실해지는 거죠. 뭐 찾을 수가 없죠.
의미 없는 행동들만 했다는 건가요?
예. 유의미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보고가 들어갔는데 지시 내린 게 없잖아요. 다 거짓말이었다고 지시 내렸다고 하는 말은.
예, 예, 예,
그러니까 지시 내렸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지 못했잖아요.
예.
그래서 청와대 홈페이지에 막 뭔가 쉴드를 쳤지만 특검에 제출할 수 있는 자료는 단 한 가지도 없었고 헌재도 마찬가지고요. 대통령은 지시했다라고만 이야기하지만 통화 기록도 모두 어떤 것도 제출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박근혜의 탄핵 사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겁니다. 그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증거가 나올 수가 없죠. 만약에 말이에요. 정말 중요한 무슨 선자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약속을 해놨는데
예, 정기양 연세대 교수요.
아, 그분, 예, 자문이, 예, 그분도 지금 위증 때문에 고발될 거죠.
자문의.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고발될 거죠. <laughs> 고발될 거죠.
아직 되진 않았잖아요.
음.
음, 하겠다고 했으니까.
음.
예.
그러니까 박근혜가 청와대에서 했었던 일은 그러니까 주치의라는 엄연한 그 국가 원수를 치료와 진료를 담당하는 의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문의, 그다음에 또 심지어는 자문의로 선임되지 않았던 이런 비선 의사들까지 섭외를 해서 그 안에서 성형 파티했다라는 게 여실히 드러난 겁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요. 자문의는 법적으로 공식으로 있는 자리고요.
예.
주치의가 전공이 있잖아요. 뭐 사, 이번에 서창석만 해도 산부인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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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문의들이 몇십 명, 뭐 이삼십 명 이렇게 있고요. 거기에 등록되지 않은 사람은 다 불법인 거예요.
음.
그런데 이 김영재 그 측근이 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김영재 원장이 얼굴에 시술을 하면 절대 멍이 안 드는데 다른 사람이 시술을 해서 멍들었을 경우에 김영재
그러면서 불법, 엄연하게 불법인 비선진료까지. 근데 왜 그 세월호 당일날 행적 중에 무슨 그 톨게이트 영수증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뭐 사인을 뭐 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사실상 뭐 증거가 확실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일단 주사 놓은 적이 있다는 것은 밝혀냈기 때문에 사월 십육일 날 주사를 놓은 사람이 김영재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지고 있는 거죠.
예, 예.
왜 거짓말을 했겠어요?
그날 뭐 항정 그 기록하는 기록지 자체도 좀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에 피알피 시술을 하려고 했어, 뭐 이렇게 준비했었다, 뭐 이런 부분도 좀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김영재 원장이 조금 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하나 했는데, 박근혜 얼굴에 칼을 댄 시술을 한 게 자기 말고도 한 명이 더 있다고 그래요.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에스비에스 취재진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야, 또 이 사람이 누구냐? 그럼 사월 십육일 날 자기가 안 했다고 지금 뺑기치는 건가?
뭐 이런 의심도 들고요. 아마도 김영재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피부과 주치의인가요?
네. 이 사람이 무슨 불효불급한 이유로 잠이 들어버렸어요. 자다 보니까 무슨 약을 처먹고 자가고 한 일곱 시간 동안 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그 시간 동안 뭐 했냐는 잤다는 말은 못 하겠고 뭔가를 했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뭔가를 했으려면 잠깐 동네에 슈퍼를 갔다라든지 잠깐 외출했다라든지 뭔가 근거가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동네 씨씨티비라도 틀어보면 전혀 하지 않아서 유의미한 증거를 찾는 게 사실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일곱 시간 동안 아무 나쁜 짓을 하지 않은 것을 증명한 게 아니고 탄핵 사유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에 일종의 간접 증거가 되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흠.
예.
아, 그러니까 국민 생명권 보호 의무 위반 쪽에서 무엇인가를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탄핵 진행되고 있는 거고, 지금 유의미한 것은 찾지 못했다라면 그거에 관련돼서 어떠한 구조조치라든지 적극적인 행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음. 음. 음.
그런 결론이 나서 부작위가 된 거. 이렇게 확인, 확인을 해준 거예요, 특검이.
그러니까 원래 시작이 부작위인 거고 특검은 형사법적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김영재 주사. 지금 김영재 씨가 청문회 나와가지고 나는 주사 놓은 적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김영재 원장이 박근혜에게 여러 차례 미용 시술을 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게 세월호 당일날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한 번도 그것을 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일단은 국가 원수에 대한 의료 행위 자체가 국가 안보랑 직결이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이거를 비선진료 자체가 금지된 상황에서 이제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됐고, 이것 자체도 문제일 뿐더러 지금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청문회 자체, 청문회에 나와서도 지속적으로 본인의 혐의를 부인했었기 때문에 위증 혐의로 이제 고발해 줄 것을 특검이 요청을 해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김영재 부분은 명백하게 각종 특혜를 엄청 받았거든요. 대통령 해외 순방하는데 꼭 데리고 가거나 정부 예산까지 받았고요. 그래서 그 박채윤 씨 구속됐죠 이미.
네.
이런 사람들이 특혜를 받고.